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남성의 알몸 영상을 유포한 혐의로 김영준이 오늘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김 씨는 여성으로 가장해 남성들에게 음란 행위를 유도하고 이를 녹화해 판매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밝혀진 피해자만 천삼백여 명에 달하며 미성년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남성 N번방, 제이의 N번방으로도 불리는데요. 제작된 영상만 이만 칠천여 개가 넘습니다. 경찰은 압수물을 분석하고 유포된 영상을 삭제, 차단할 방침입니다. 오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재판이 다시 시작됩니다. 조 전 장관은 청와대 감찰무마와 자녀 입시 비리 의혹 등 총 열세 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조 전 장관이 법정에 출두하는 건 칠 개월 만입니다. 법원 인사에 김미리 담당 재판장까지 휴직하면서 재판이 지속적으로 미뤄진 겁니다. 이번에는 재판부가 부인 정경심 교수를 피고인으로 불러 부부가 함께 법정에 설 예정입니다. 공범으로 기소된 부인 정 교수는 이미 일 심에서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영국에서 개최하는 지 세븐 정상회의 참석차 오늘 출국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번 회의 기간 영국과 호주, 이유 정상과 양자회담을 진행하는데요. 그린과 디지털을 주축으로 하는 한국판 뉴딜 경험을 공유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회의 이후에는 오스트리아와 스페인을 연쇄 국빈 방문해 정상 외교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한편 청와대는 한일 회담에 대해서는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에프디에이가 얀센 백신 유통기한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삼 개월이던 유통기한은 사 개월 반으로 기간이 조정됩니다. 백신을 섭씨 이에서 팔 도에서 냉장하면 문제가 없다는 게 제약사 측 설명입니다. 현재 얀센 백신 수백만 회분이 창고에 보관된 채 이달 말이면 유통기한이 끝납니다. 이번 조치는 백신 폐기 상황을 막기 위한 대책으로 강구된 것으로 보입니다. 수출 물가와 수입 물가가 전월 대비 모두 상승했습니다. 지난달 수출 물가 지수는 백육 점 영육으로 전월 대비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일 년 전과 비교했을 때 십삼 점 팔 퍼센트가 높은 수준입니다. 지수는 올해 삼월까지 사 개월 연속 오른 뒤 사월에는 떨어졌지만 한 달이 지나 다시 올랐습니다. 업계는 원달러 환율이 상승한 가운데 석탄 및 석유 제품 등이 오름세를 이끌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어느덧 한 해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기분 좋은 뉴스로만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